그날 밤에 바울은 로마군 요새 안 차디찬 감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버리셨기 때문이 아니라 바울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예비해 두신 곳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이튿날이었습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람이 사십여 명이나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다 함께 당을 짓고 맹세하며 동맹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로 하여금 바울에 대한 재신문을 명분 삼아서 바울을 로마군 요새에서 다시 산헤드린 공회로 끌어낼 수 있도록 천부장으로부터 허락을 받게 했습니다. 그들이 로마군 요새에서 산헤드린 공회 사이에 매복해 있다가 길에서 바울을 죽일 계획이었습니다. 길에 매복해 있다가 바울을 죽이겠다고 나서는 것은 바울을 호송하는 로마 군인들과 무력 다툼을 벌이다가 자신들이 죽어도 좋다는 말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암살하려던 그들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그들이 자신들이 맹세했던 대로 정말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도 않다가 그냥 굶어 죽었겠습니까? 자존심상 한동안은 버티다가 슬그머니 다시 먹고 마시기 시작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그들이 젊은이 여러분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얼마나 쪽팔렸겠습니까? 누군가가 자신들이 먹고 마시는 것을 보기라도 하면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릇된 작당과 맹세와 동맹으로 인해서 그들은 먹고 마실 때마다 쪽팔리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불의를 쫓고 악을 행하다가 어려움에 봉착하는 것, 쪽팔리는 짓입니다. 똑같은 논리로 신앙 양심을 쫓아서 청렴하게 살아가는 것은 조금도 쪽팔리는 일이 아닙니다. 세상의 부귀 영화를 쫓기 위해서 신앙 양심을 내팽개치는 것, 바로 그것이 쪽팔리는 인생을 향한 지름길입니다. 감방의 바울은 한 백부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조카를 천부장에게 데려가 주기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천부장은 바울의 부탁에 따라서 바울의 조카로부터 유대인 암살단원들이 바울을 암살하기로 모의한 그 전모를 상세하게 들었습니다.
로마 시민 가운데 범법자들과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천부장과 백부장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미결수 신분으로 감방에 갇혀있는 바울의 요청을 묵살해버리기가 더 쉬웠습니다. 그런데도 백부장은 바울의 부탁을 받고 바울의 조카를 자신의 상관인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갔고, 천부장은 그 청년이 바울의 조카라는 말에 그의 손을 잡고 주위 사람을 물리치고 그의 말을 경청하고 그의 말을 전폭적으로 신뢰했습니다. 어떻게 천부장과 백부장이 바울을 신뢰하고 호의를 베풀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이 이미 바울의 언행에 감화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로 돈으로 위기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권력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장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직시해 보십시오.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바로 그 돈이, 그 권력이 당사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그의 온 가족들마저 몽땅 쪽팔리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을 지켜주는 것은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평상의 바른 삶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나 주님의 말씀을 쫓아 바르게 살아야 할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본문의 상황을 바울의 입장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다. 인생 말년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살다가 노년에 이르러 억울하게 로마군 요새의 차디찬 감방에 갇힌 바울이 천부장에게 자신을 로마 총독에게로 이송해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까? 유태인 암살단은 사십여 명이 길에 매복해 있다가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조카의 말을 듣고 바울이 천부장에게 사백칠십 명의 군인을 경호원으로 붙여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게 요청한다고 될 일이겠습니까? 웬만한 권세자도 사백칠십 명의 군인을 경호원으로 붙여달라고 했다가는 미친 사람 소리 듣기 십상이지 않겠습니까? 그 차디찬 감방에서 바울이 한 것이라곤 담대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바로 추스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 바울을 위해 주님께서 친히 그 신묘막측한 상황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연출하신 것이었습니다.
본문 속 바울의 모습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암 투병 중인 여성도님이 제게 보낸 글 가운데 일부를 그분의 허락을 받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항암 치료 종료 직후에는 눈도 잘 보이지 않고 부종 때문에 다리도 잘 안 움직이고 손톱에서도 진물이 나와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고 마음도 무척 힘들었습니다. 제 자신이 타인의 껍데기에 들어가 갇힌 것 같았고 항암 치료가 예전의 저를 없애고 무력한 다른 존재로 바꾸어 놓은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우울해할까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원래 영혼의 눈이 어둡고 영혼의 다리는 가야 할 곳에 가지 못하며 영혼의 손은 진물이 흘러 쓰지 못하는 자다. 지금 내 겉모습은 내 영혼의 모습이 겉으로 드러난 것일 뿐이다. 이런 생각을 하자 무력한 제 상태가 용납되어 받아들여졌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 영혼의 눈을 밝혀주세요. 그리고 영혼의 눈이 밝아지듯이 제 육신의 눈도 밝혀주세요. 제 영혼의 다리와 손도 고쳐주시고 그처럼 제 육신의 다리와 손도 고쳐주세요. 그러자 시간이 지나며 눈도 다리도 손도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예전에는 해본 적이 없는 제 영혼을 위한 기특한 기도도 할 수 있었고 육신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 성도님은 암 환자가 되었다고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암 투병을 자기 영혼을 연마하는 은총의 기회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돌아보니 슬픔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가끔씩 지나가는 슬픈 생각이 있었던 것뿐이고 참담함이 아니라 두세 번 정도 참담한 느낌이 있었을 뿐이구나 싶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까? 자기 영혼을 연마하는 사람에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 안에서 이렇듯 지나간 과거에 대한 해석마저 새로워집니다. 지금 슬픔에 잠겨 있습니까? 처해진 상황이 참담하기만 합니까? 진물이 쭉쭉 흘러내리는 인생이 주체하는 것조차 힘이 듭니까? 바울을 위해 그 한밤중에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병 이백 명, 도합 사백칠십 명의 군인을 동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심을 잊지 마십시다. 지금 주어진 상황을 우리 자신의 영혼을 연마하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추스르는 은혜의 기회로 승화시켜 가십시다. 우리가 가난해도 병들어도 실패해도 세상이 억압해도 우리에게는 절대로 쪽팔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결코 짧지 않은 손을 지니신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더 빛난 도구로 사용하시기 때문일 것이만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